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삼 장 십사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어, 기도에 대한 유명한 일화 가운데의 하나입니다. 어느 날 교회에 불이 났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성도들이 깜짝 놀라서 교회로 달려와서 교회가 불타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 그때 성도들은 두 부류로 나뉘었다라고 합니다. 한쪽은 물동이를 들고 빨리 물을 가져다 떠다가 교회의 불을 끄는 성도들입니다. 또 다른 한쪽은 모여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하나님 비를 내려주셔서 교회가 빨리 불이 꺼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하는 팀이었습니다. 시간이 조금 지난 이후에 양쪽 사이에 약간의 웅성거림이 있었습니다. 어, 물동이를 들고 불을 끄는 사람들은 기도하는 분들을 향해서 빨리 같이 물동이를 들고 물을 떠다가 불을 꺼야지 지금 뭐 하고 있냐고 막 화를 내는 겁니다. 반면에 기도하시는 분들은 일을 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해야지 왜 벌써 뭐 기도하기 전에 물을 들고 행동을 하냐고 오히려 그들에게 불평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서로 옥신각신하는 사이에 어떤 한 분이 안 되겠다 싶어서 목사님께 질문했습니다. 목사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럴 때는 어, 무엇을 먼저 해야 됩니까? 그때 목사님의 대답이 어, 이럴 때에는 기도하면서 불을 끄면 됩니다. 기도하면서 불을 끄면 됩니다. 어, 여러분 생각에는 무엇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면 기도하지 않고 어, 마음대로 결정해놓고 뒤늦게 마지못해 기도하는 이들을 보게 됩니다. 여호람 왕입니다. 어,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어, 포함하는 오므리 왕조는 사실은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좋은 왕입니다. 이 당시 국가의 힘이 강력했고 백성들은 경제적으로 풍요로웠던 시대였습니다. 오므리 왕은 수도를 사마리아로 정하고 무역을 대단히 강조했습니다. 그 무역을 강조하기 위해서 두로와의 동맹을 맺었는데, 그래서 아들과 이세벨, 그러니까 두로의 공주와 서로 혼인관계를 맺었던 겁니다.
이러한 가운데서 무역이 활발하게 일어났고 이 당시 오므리 왕 때에 또는 아합 왕 때에 대단히 무역이 활발해서 경제적으로 흥왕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므리 왕조 때에는 모압 왕까지 통치했고 그곳으로부터 해마다 많은 조공들, 그러니까 세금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것이 그의 아들들에게 이어졌는데, 근데 모압이 여호람 왕 때에 배반을 했습니다. 그것이 오늘 읽으셨던 본문입니다. 삼 장 칠 절에 보시면 또 가서 유다의 왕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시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와 당신과 같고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습니다. 여기서 여호람과 여호사밧의 왕의 모습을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호람 왕은 북이스라엘의 왕, 특별히 북이스라엘 가운데 가장 악한 왕이었던 어, 악한 왕 중에 한 명인 아합의 아들입니다. 당연히 그에게서 믿음의 모습 또는 신앙의 모습을 기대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전쟁이라는 중요한 결정을 하기에 앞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한다 또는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 사실 기대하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특별히 찬양의 사람입니다. 유다가 국가적인 위기를 겪었을 때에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기도했고 찬양대를 앞세우면 하나님이 건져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것이다. 기도함에 응답받았고 그 응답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건져주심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모압이라는 나라와 전쟁함에 있어서 북이스라엘의 여호람도 남유다의 여호사밧도 그들의 믿음에 있고 없고를 떠나서 모두 다 즉흥적으로 결정했습니다. 어, 모압과의 전쟁에 있어서 그들이 결정했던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모압이 배반을 했고 이것에 화가 났던 여호람은 전쟁을 결정했습니다. 여호사밧은 이 전쟁에 참여하면 우리가 경제적으로 이익을 많이 얻을 수 있어. 우리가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질 수 있어. 우리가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거야. 돈의 문제로 이 일을 결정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움직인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주어진 상황, 그들에게 주어진 경제적인 이익을 보고 즉흥적으로 결정을 내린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결과는 매우 큰 위기였습니다. 삼 장 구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간 지 칠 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는도다. 마실 물이 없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어, 얼마나 전쟁을 함에 있어서 즉흥적으로 진행했는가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왕 여호람의 말을 잘 보셔야 됩니다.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한다. 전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들은 하나님께 기도했던 적이 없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너희들은 모압과 싸워 전쟁해야 돼. 내가 너에게 승리를 줄 거니까 모압과 전쟁을 해야 돼. 명령하신 적도 없습니다. 단순히 돈 때문에, 경제적인 이익 때문에 모여서 전쟁을 했고 하려 했고 이 전쟁을 위해서 동맹을 맺은 겁니다. 무턱대고 전쟁에 출발했고 위기를 겪었습니다. 이 위기는 그들이 스스로 만든 위기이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평과 원망의 대상이 하나님입니다. 이것이 죄된 인간의 본성입니다. 여기서 오늘 저희들이 생각해야 될 첫 번째 영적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 삶 속에 하나님 없이 결정해서 위기에 처했는데 또 어려움에 처했는데 그 화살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지는 않은지, 불평과 원망을 하나님께 쏟아내지는 않는지 우리 스스로 점검해야 됩니다. 거기에 앞서서 근본적으로 하나님 없이 결정한 것은 없는가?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먼저 물어보고 하나님께 응답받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평상시에 우리가 이 습관을 가지지 않으면 정작 위기의 순간에는 하나님을 더욱더 찾지 않고 사람을 찾게 되고 사람의 방법을 구하게 되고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가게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평상시에 영적인 습관을 길러야 됩니다. 하나님께 먼저 물어보는 습관, 먼저 하나님을 찾는 습관, 먼저 하나님께 무릎 꿇는 습관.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그럼에도 하나님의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변함없는 은혜, 하나님의 변함없는 긍휼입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께 질문하지 않고 무턱대고 경제적인 이익 때문에, 돈 때문에 북이스라엘 왕과 함께 모압을 공격했습니다. 어, 이때의 위기를 겪었는데 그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위로와 은혜와 긍휼을 베푸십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하나님의 사람인 여호사밧으로 인해서 그와 함께하는 북이스라엘 그리고 에돔 사람에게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을 향한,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를 향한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분명히 실수하고 넘어지고 또 깨어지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시고 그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그를 위해서 하나님은 건져 주십니다. 이 아버지의 사랑이 우리와 함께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무슨 일을 하기 전에 항상 기도하고 아버지께 먼저 응답받는 영적인 습관. 두 번째로 실수하고 넘어지고 깨어지지만 여전히 변함없으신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의 긍휼. 이것을 마음에 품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먼저 나아가 기도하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럴 때 우리와 변함없이 우리를 향하시는 그 아버지의 사랑과 긍휼이 오늘 우리에게 확증되어지고 경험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먼저 기도하는 습관, 먼저 아버지께 응답받는 습관이 우리의 영적인 습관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넘어지고 깨어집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 변치 않는 아버지의 긍휼하심이 우리 안에 늘 가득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의지하며 어린아이처럼 아버지 품 안에 푹 안길 수 있는 사랑하는 하늘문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옵소서. 어, 오늘 어, 김현경 권사님 장례 예배를 드립니다. Memorial service를 드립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어, 부활의 위로가 유가족에게 임하고 또 주위의 성도들에게 부활의 신앙이 다시 한번 깊이 새겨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여섯 시 삼십 분에 어, 김현경 권사님의 memorial service가 있습니다. 어, 많이 오셔서 같이 위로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기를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여덟 시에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금요 기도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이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주여 넓으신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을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할렐루야. 구세주의 흘린 피로써, 십자가에서 흘린 그 피로써 나를 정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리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함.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기타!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리. 아멘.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 우리 마지막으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할렐루야. 십자가의 능력을 온전히 믿으며 믿는 마음으로 주께 날마다 거하는 우리가 되길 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마음껏 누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